무기징역 그리고 징역 오 년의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을 거고 무조건 항소를 할 거예요. 당연히 사형을 구형을 해달라고 할 거고.
안녕하세요. 로이어랜드 오철환.
은지민 변호사입니다.
오늘 드디어 많은 국민들이 기다려왔던 정인이 선고 날이었습니다.
양모에게는 사형을 그리고 양부에게는 칠 년 육 개월의 유기징역을 선고해달라고 구형을 하였는데요. 오늘 선고 결과에 따라 양모에게는 무기징역 그리고 양부에게는 징역 오 년이 선고되었습니다.
또 이번에 이 선고 결과를 많은 분들이 실시간으로 또 확인들을 하셨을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이렇게 봤었는데 어, 보다 보니까 좀 댓글들 중에서 좀 상당 부분 못마땅하신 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. 너무 좀 적은 게 아니냐.
저는 삼 주 전부터 주변 동료들과 이제 이 사건의 선고 결과 어떻게 나올지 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정말 많은 사건들이 있었잖아요. 예를 들어서 고유정 사건, 청담동 주식부자 이희진 뭐 부모 살인 사건 여러 사건이 있는데 정말 정인이 사건도 이에 못지않지만 유영철, 정남규 이런 사람들한테 사형이 선고된 이후에 사형이 선고된 경우를 정말 찾기 어려울 정도로 사형을 선고를 안 하는 추세잖아요.
뭐 우리나라가 뭐 명백하게 사형 폐지 국가는 아니지만 사형이 정말 집행된 지는 상당히 오래됐고 또 뭐 집행뿐만 아니라 선고 자체도 사실 극히 드물잖아요.
그래서 저는 그렇다면 이건 무조건 무기징역을 선고할 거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, 양부 관련돼서는 공소사실 자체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
양부는 살인과 관련돼서 공소가 된 게 아니라 그 아동을 방임하고 뭐 유기한 사실로 기소가 된 거고 이에 따라 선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검사 측에서도 사실 칠 년 유월이면은 내릴 수 있는 최대한의 구형을 한 거예요.
최대한을 한 거죠.
이게 아동복지법에서는 징역 최고형이 오 년형인데 아마 제 생각에 이제 상습범이라고 해서 일 점 오 배 해가지고 칠 년 유월로 내린 것 같고, 실제적으로 기소 사실에는 살인은 없었지만 어쨌든 아이가 죽은 것들도 감안을 하셔서 오 년형을 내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선고형이 더 세지려면 그 공소 사실 자체가 바뀌어야 되지 않나. 아동복지법으로 기소를 하는 게 아니라 뭐 학대, 치사 방조라던가 아니면 살인죄 방조식으로 가야 그나마 이제 법정형이 그만큼 상한이 더 세지기 때문에. 그리고 양부가 이제 이번에 오 년 징역 선고가 되면서 바로 법정 구속이 됐죠. 재판부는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보면서 구속영장을 바로 발부해서 법정 구속됐습니다. 양부가 했던 말이 또 약간 또 공분을 샀는데 뭐 드릴 말씀이 없다고 하면서도 하지만 첫째를 생각해서라도 좀 구속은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뭐 기사에 있더라고요.
정인이도 어떻게 보면 자기 딸이잖아요.
그러니까요. 이 와중에 첫째 아이는 그렇게 지극히 챙기면서
아니, 정신을 못 차렸네요.
어쨌든 이렇게 결과는 일 심 결과는 났습니다. 이 양부 양부 측에서 항소를 할 것으로 보이나요?
무조건 할 겁니다.
무조건.
네, 왜 그러냐면 일단 검찰 측은 무기징역 그리고 징역 오 년의 결과를 받아들이지 않을 거고 무조건 항소를 할 거예요. 당연히 사형을 구형을 해달라고 할 거고, 개인적으로 이 선고 결과에 따라서 여론이 잠잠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들끓고 있거든요. 양부 관련해서는 이 사건에 관련해서 국민 감정이 상당히 많이 좀 고조되어 있는 걸 고려를 한다면 검찰 측은 항소심에서라도 양부와 관련된 범죄 사실을 공소장 변경을 통해서 바꿀 확률이 굉장히 커요.
네. 그럼 일 심에서 왜 바꾸지 않았을까요?
처음부터 이 사건을 살인죄로 의유를 하려는 걸 검찰은 처음에 고려를 하지 않았었잖아요.
그렇죠.
좀 그런 부분 관련돼서 시작 자체가 좀 미흡하게 됐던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
처음이 이제 양모는 학대치사, 그리고 양부는 아동복지법 위반으로 했었는데 추가적인 또 사실관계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양, 문제, 문제는 양모만 공소장 변경을 했단 말이에요.
그렇죠. 네, 아동복지법 위반. 그렇죠.
살인죄로. 양부는 그대로 두고.
네.
그런데 이게 이 심에서는 이것도 양부의 기소 사실도 바꿀 수 있다.
저는 검찰이 정의를 구현하는 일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공소장 변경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는
검찰 측에서 항소를 한다면 당연히 양부, 양모 측에서도 뭐 같이 맞항소를 할 수밖에 없겠네요.
할 수밖에 없을 거고, 일단은 양부와 양모의 변호를 맡았던 변호인이 과연 이 사건의 변호를 계속 할 수 있을까? 뭐 어떤 전략도 당연히 먹힐 리가 없었고, 그러한 전략을 세운 것 자체를 어떤 사람이 좋게 보겠습니까? 완전 전략적 실패고. 근데 양부와 양모가 어떤 자신의 잘못을 이렇게 반성을 안 하고 있는 모습을 고려했을 때 자신들이 세워달라고 했던 어떤 전략이 잘못했다는 거 한 게 아니라 변호인의 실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할 확률이 높아 보이거든요. 그래서 변호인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.
변호사를 새롭게 바꿔서 이 심에 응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시고 계시는 거고, 서로 검찰과 이, 어, 피고인들이 맞항소를 했을 때 그러면 또 법정 선고형이 또 달라질 수도 있겠네요.
예. 네. 네. 네, 그럴 때는 불이익 변경 금지 원칙이 적용이 되지 않으니까 할 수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양모 관련해서는 쌍방 기각이 날 것 같아요. 그대로 무기징역 유지될 것 같은데, 양부 관련해서는 이 사건의 재판 과정에서 양부와 양모가 주고받았던 카카오톡 메시지 이런 걸 보면 전 충분히 이거 방조 가능하다고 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
살인죄에 대한 방조가 가능하시다.
예, 그래서 저는 충분히 양부 관련돼서는 좀 더 중한 정도의 징역형이 선고될 확률이 농후하다라고 조심스럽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다시 말씀드리면 지금 양부 징역 오 년이 나온 것은 네, 살인과는 전혀 무관한 정인이를 평소에 유기, 방임했다라는 이유로 지금 오 년형이 나온 건데, 만약에 이게 살인을 할 수, 양모가 뭐 살인하는 걸 방조했다라고 판단을 하게 된다면 이거보다 훨씬 더 과한 형이 나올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.
네. 그렇죠. 네. 이미 양모의 살인죄 관련돼서 인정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공소장을 변경하는 게 법감정에 부합하는 행동인 것 같습니다.
저희가 거의 정인이 사건 첫 영상을 작년 겨울쯤에 찍었던 것 같은데 벌써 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. 이제 제가 맡은 사건도 아닌데 이렇게 길게 관심을 갖고 지켜봤던 사건은 정말 거의 처음이라 진짜 남일 같지가 않은데, 뭐 제가 계속 늘 당부드리는 것처럼 그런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좀 사회 저변으로 확대가 돼서 제이의 제삼의 정인이를 방지했으면 하는 바람이 항상 컸었는데, 어, 이거를 정말 무시를 못하는 게 제가 또 많이 또 뭐 조사 때문에 수사기관을 찾아다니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뭐 정부 지침이 그렇게 있어서겠지만 아동 학대에 대해서 수사기관에서도 예전보다는 훨씬 더 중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피부로 와닿더라고요. 또 관련 부서도 따로 뭐 독립을 한다는 등의, 그래서 정말 이런 국민들의 관심이 정말 정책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변화를 충분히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관심들 계속 유지하셔서 더, 더 고통받는 아이들이 나오지 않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인과응보 사필귀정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어, 정인이 양부와 양모가 인과응보 사필귀정의 이념에 좀 더 엄중히 처벌받을 수 있도록 항소심에서도 많은 국민분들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, 어, 항소심을 담당하게 되실 뭐 재판부의 구성원들 그리고 검찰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증거기록 하나하나 꼼꼼하게 검토해 보시고 꼭 엄중히 처벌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.